오늘 삼 일차입니다. 삼 일차는 어제 강변 모텔에서 하루 보내고요. 그리고 이제 강천보로 이제 출발을 합니다. 오늘부터 좀 아침 일찍 움직이려고요. 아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제 지쳤던 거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 해 뜨기 전에 하자라고 했는데 청님이 너무 힘들었었나 봐요. 많이 힘들었죠?
어, 뭐 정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어, 아무튼 오늘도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주 시내 아침은 안개가 자욱하게 껴서 멋지네요. 어제 저희가 머무른 모텔은 어, 겉 외관은 별론데 안에가 너무 깨끗하게 돼 있고요. 관리를 참 잘하시더라고요. 다른 것보다도 사람 관리를 어제 그 빨래까지 다 해주시고 해서 쾌적한 상태로 저희가 아침에 나왔습니다. 요게 없으면요, 이거 빨래를 하지 않으면 좀 찝찝하거든요. 손빨래하면 특히나. 근데 어제 건조기까지 다 돌려서 그래서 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청님과 저의 모습입니다. 여주보에서 강천보까지는 기-, 저기 거리가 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그런데 나 어제 저녁에 벌써 오 킬로미터를 왔기 때문에 금세 도착할 것 같아요. 아침 풍경은 아름답습니다. 오늘 삼 일차 들어가는데 제가 지금 계속 느끼는 건 뭐냐면, 와, 우리나라 진짜 예쁘구나, 이런 생각 또 하고 있어요. 전에도 그랬지만 이번에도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죠. 여주보에 도착했습니다. 안개가 껴가지고 자칫 놓칠 뻔했어요. 저 건물 아니었으면. 어, 아침인데 지금 여덟 시 그쯤인데 어, 벌써 땀이. 오늘 날씨 진짜 또 덥겠어요. 근데 뜬금없이 비 온다는 소식도 있어서 진짜 비가 올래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차라리 비가 왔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거 있죠. 자, 탄금대까지 육십육 킬로미터. 오늘 탄금대 지나서 수안보까지 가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도 그랬는데, 아이고, 날씨 덥기 전에 후딱후딱 움직이려고 합니다. 엉덩이로 인사하는 남자. <laughs> 뭐 두 번까지야.
어.
강천보를 찍겠습니다.
여기 강천보인가요?
예, 강천보.
나 여지껏 여주보라고 했다? 강천보구나.
강천보. 아까 초입에서도 강천보 얘기했었잖아.
아하. 아, 그렇구나. 그래놓고서 입에서는 여주보 나오고 있어. 어, 정말.
아니, 아니, 헷갈릴 수 있죠. 뭐, 여기 강천보.
에?
어우, 잘 나오네요. 강천보. 여기도. 예.
자, 그 다음 코스가 어디죠?
그, 그 다음이, 그 다음에 충주댐, 충주댐인데, 충주댐.
어, 다음에 충주댐인데 저희는 충주댐 거치지 않고요. 바로 어, 탄금대로 갈 거예요.
저기, 탄금대? 예, 탄금대.
어, 왜냐면 충주댐은 지난번에도 갔었고 제가 엎어지기도 했지만 또 하나는 소개해드릴 만한 그런 게 없어.
예. <laughs> 예. 아, 예.
어, 그냥 그 도로만 가는 상황이라 충주댐 패스?
예, 그러면 탄금대로 갑시다.
네. 맞아. 여기, 여기 우두두두 한 길이. 어, 여기 강천보길이 유명한 게요. 여기 급경사 구간이라고 써있죠. 여기 끌고 내려가야 되고요. 이제부터 진상을 보게 되실 겁니다. 자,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빨리 먼저 가.
잠깐, 이건 뭐야? 휠체어 자전거 진출입을 위한 이동식 차단 시설입니다. 아, 옛날에 여기까지 이렇게 있었는데 그거를 자전거를 다닐 수 있게끔 이 옆을 텄네. 아, 그때는 안 그랬었어요. 어, 그렇지만 초입은 똑같다는 거. 어, 물이 아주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고 있죠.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저 계단식 같은 경우는 그 연어나 이런 수종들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님 말고, 아님 말고. <laughs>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죠? 예. 어, 여기 풍경이 아침부터 다른 것보다도 여기가 그늘이라서 너무 좋아요. 그늘이라. 그곳을 잠깐 스쳐 지나오면 이렇게 조용한 풍경이 펼쳐져요. 우리나라를 아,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고 그러잖아요. 그 표현이 이 아침에 자전거를 타러 나오면 딱 맞는 것 같아요. 페달 소리하고 풀벌레 소리하고 이 두 가지 말고는 아무것도 안 들리는 그런 느낌?
어, 얘 빨간색 이 꽃 뭐야? 오렌지색 꽃이 너무 예쁘네요.
오렌지 나팔꽃.
오렌지 나팔꽃? 그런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어허. 예쁘다. 유속이 느리니까요. 여기는 이제 강이 천천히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 가운데 섬들이 생기나 봐요. 꽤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여기 강천이 이게 뭔 섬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섬은 굉장히 길게 마치 저쪽 그냥 강 폭이 요만큼밖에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네요. 그냥 아름다워서 음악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처음 출발했을 때는 벼들이 녹색이었던 것 같은데 남쪽으로 내려올수록 이 노란색으로 이제 변하는 게 보이네요. 그잖아요, 청님? 자연만 계속되면 지루한 감이 좀 있는데 간혹 이렇게 인간이 만든 다리라든가 이런 데가 나타나면 그 지루함이 사라져요. 어, 그렇다고 해서 이제 아파트 단지나 이런 데 인간이 만든 것만 봐도 또, 또 지루하죠. 이 자연과 인간이 만든 어떤 조형물들은 서로 이렇게 어울려야지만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인간과 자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서 탄금대로 급커브를 돌게 돼 있네요. 저 다리를 건너는 거였어요. 그동안 저 다리를 예찬하고 있었는데. 아까 그 섬 있죠. 길게 뻗은 섬. 그 섬 이름이 강천섬이고요. 그 안쪽에는 이렇게 잔디를 깔아서 공원을 만들어 놨네요. 여주시 힐링센터? 어, 가다가 시원한 정자가 있으면 아까 편의점에서 산 거 아침 식사로 먹도록 할게요. 와, 저기 하나 발견. 햇볕 뜨네. 여기는 조금 더 가야 되겠다. 선택은 여기입니다.
자, 아침입니다. 아침으로 제가 어, 편의점에서 샌드위치랑 김밥이랑, 김밥 무슨 김밥이야? 어, 스팸 김밥.
생김밥.
그리고 어, 사, 과일이랑. 요즘이면 훌륭하죠. 훌륭하죠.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 보면 식당에서 비싼 걸 먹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이렇게 그냥 앉아서 둘이서 먹으면서
몰랐네.
맛있기는 한데 전자레인지 데워왔어야 되는데 그냥 가져와서 딱딱하네요. 이게 사이프러스 나무일 거야 아마.
어.
아닌가? 미루나무인가?
미루나무인가?
미루나무인가? 음, 미루나무다, 미루나무.
근데, 어, 유럽에서 그, 그 길쭉하게 자라는 그 나무, 사이프러스?
그 사이프러스 나무. 응.
어, 저 나무가 딱 분위기를 다 만들어내잖아.
음. 음. 거기까지. 음. 이렇게 한번 놀러 올 만한 것 같아요.
어.
아, 계속 오르막인 길을 제가 지금 끌바를 하고 있는데요. 청님은 저 얇은 허벅지로 자전거를 타고 저기까지 올라가서 제 자전거를 다시 끌어주려고 오고 있네요. 와, 매너남. 멋져불어! 멋져불어! 아, 고맙습니다.
라이딩한 효과가 제대로 나오네요.
그러게요. 아니, 라이딩이 아니지. 조깅이지.
조깅, 조깅.
음. 자전거보다는 역시 달리는 게 더 근육 만드는데 효과적이구나.
어.
전에는 안 그랬는데.
근데 문제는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니까 하나도 안 힘들어.
진짜로?
어.
아, 나보다 훨씬, 내가 훨씬 두껍구만. 내가 두꺼운데.
어, 근데 얇은데도.
어, 그러게.
어. 얘가 지금.
나도
어?
예전에는 그랬어.
아니, 이미, 이미 근육이 딱 잡히고 있잖아요.
아니야, 이거 비계야, 이제.
아니라니까.
이제, 이제 아니야, 이건 더 이상. 저 다리 나한테 줬으면 나한테 내가 잘 썼을 텐데. 남자 다리 저렇게 예쁘기만 해서 뭐하나?
아, 근데 바꾸자.
어, 바꿨으면 좋겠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둘이 바뀌어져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이제 뭔가 여, 영혼을 바꾸면 되나?
<laughs> 영혼 바꾸면 소용없지.
아, 영혼을 바꾸면은 내가 멍님이 되는 거잖아.
응. 그렇지, 내가 되는 거지.
어, 그럼 내가 편집하고, 어, 막 수다 떨고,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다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렇지. <laughs> 여기가 넘어가면 강원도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저도 기억이 나요. 여기가, 여기가 넘으면 내리막길이긴 한데, 여기, 여기 넘자마자 이제 강원도, 어, 초입인 것 같아.
어, 어, 그치? 어, 나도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 원주시로 접어드는 섬강교인데요. 청림 자전거가 기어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가-, 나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금 용달을 불렀습니다. 결국은 충주까지 점프를 하게 생겼네. 아이, 좋아라. 날도 더운데 핑계가 생겼네. 아싸.
어쨌든 저희 지금 현재 모습은 요 모양입니다. 용달차 연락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충주까지 가는데 팔만 원 달라고 그러네요. 어, 팔만 원이면 어, 뭐 어쩔 수 없죠.
아이고, 이거는 뭐 제 의지가 아니잖아. 이거 이 자전거가 전에 저희 기어 문제가 있어가지고 고치긴 했는데,
어, 그런 거라. 어, 이랬든 저랬든 자전거 핑계 대고 여기 이렇게 앉아있는데 되게 시원한데?
어, 좋은데?
어, 여기 다리 옆에 진짜 말 그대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거지들 얘기할 때 뭐 다리 옆에 뭐 거지 어쩌고 막 이런 얘기 하잖아.
아, 아, 역시 멍청.
딱 우리가 그 짝 났네. 어, 어, 역시 멍청. 아, 아, 완전 시원하다. 아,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때 그 노숙한 거보단 나아.
아, 스페인에서 그 어디더라? 거기가 그 동네 이름이.
저기 그 대학으로 유명했었던,
아, 갑자기 까, 생각이 안 나네.
진짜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어,
오, 암튼 거기서 거기서 저희가 노숙을 했어요.
어,
호텔을 여, 열, 저기 예약을 해놓고 그 호텔 로비에서 노숙을 했어요. 나쁜 억세 같으니라고. 뭐 전화라도 해놔야지.
어, 그,
늦, 늦게 도착하는 사람한테 그 키도 안 주고 지가 퇴근해버리고.
그 그래가지고 노숙했는데 그 그때 그 숙박 비용으로 돈 날렸잖아요.
어, 돈 날린 건 둘째치고 고생한 거 생각을 해봐.
아,
아, 진짜 고생 많이 했지. 암튼 그런 적도 있었는데 뭐 그까짓 거. 지금 저희는 용달 부르려고 준비 중이고요. 지금 어딘가 수배해서 찾고 있을 겁니다. 음, 충주에서 왜요? 사십 분 넘게 라방을 했는데요. 어떤 분이 어, 전화해보라고 차가 차 어디쯤 왔는지 해서 해봤더니 그 기사님이 여기로 오다가 잘못, 다 잘못 들어가지고 고속도로를 타셨대요. 그래가지고 어, <laughs> 다른 차 지금 배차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다시 또 삼십 분을 또 기다려야 되는데 문제는 저희가 서 있는 그늘이 자꾸 좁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피해 있는 그늘이. 이거 걱정인데? 청님은 체력이 남아 도나 봅니다. 이 땡볕에. 걱정이 돼 죽겠는데. 음, 아주 그냥. <laughs> 아, 진짜.
했었거든요, 고속경주를.
음.
이게 지금 두 번째인데
이 국토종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국토 정도 하고 있어요.
기어 줄이 끊어져서 그랬대요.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끊어져 버린 거야, 이렇게.
어메, 딱 끊어진 거야.
여기, 어.
그러니까 오르막을 너무 과하게 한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야.
오래돼서 그래.
아, 오래돼서.
오래, 오래, 오래돼서, 음, 근데 제가 뭐 세게 페달링해서 그게 아니라,
아, 오래돼서 그랬구나. 아, 고마워. 아무튼 사십 킬로미터 벌었어. <laughs> 우여곡절 끝에 그래도 탄금대는 도장 하나 받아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서요. 여기로 왔습니다. 탄금대가 왜 탄금대인지 모르지?
탄금대?
어, 내가 찾아보니까 여기가 신라시대 때 가야 우륵이 가야금을 탔대, 여기서.
어,
그래서 그 사람의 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여기가 유명해졌다는 거야.
음.
<laughs> 날로 먹었지, 솔직히 사십 킬로미터.
아, 이거, 그러면, 이거, 그러면 이거 찍으면 안 되지 않나?
<laughs> 아니야, 오긴 왔잖아. 오긴 왔으면 찍어야지.
아, 그래도 너무 날로 먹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그지. 사십 킬로미터를 차 타고 왔으면.
어, 그럼 이거는, 이거는 좀 반칙이지.
어. 아, 반칙이라도 그 전에 왔었잖아. 그럼 된 거지. 응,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자, 찍었습니다.
음, 그 다음 곳은 수안보인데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무리 봐도 여기서 좀 있다가 한 세 시 정도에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 정자가 비었다.
우와, 저기 가자.
어, 저기 가자. 충주에서 나와서 이제 수안보로 가는 중이고요. 오늘은 수안보에서 하루 저녁 머물고요. 그리고 내일은 드디어 이화령에 도전 안 합니다. <laughs> 저 그냥 다시 트럭 둘러서 갈 거라니까요. 오늘도 졸지에 트럭 타고 오고 내일도 트럭을 타고 이번 국토종주는 편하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적어도 오늘은 그럴 뜻은 아니었는데 청님 덕분에 트럭을 탔네요. 고마워! 다행인 건 해가 지는 쪽 서쪽으로 이렇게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가지고 그늘을 걸어가네요. 여름 끝이라 꽃은 없지만 풀들은 거의 최고조에 달한 때 아닐까요? 녹색이? 이제 여기에서 금방 다 사그라들겠죠? 겨울이 오고 또 봄이 오고. 아, 반토막 오늘 그랬네요. 아까 탄금대에서는 저희가 잠을 잤어요. 누워가지고. 근데 너무 더우니까 정자 밑에서 잤는데 땀에 쩔어가지고 도저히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도 한 시서부터 두 시 사이에 자전거 타는 게 좀 위험해요, 이제는. 그래서 세 시부터 타려고 버티다가 나왔습니다. 도로 옆에 이렇게 사과나무가 예쁘게 열렸네요. 그리고 일부러 그런가? 이렇게 이 라디오를 들여놓으셨나봐.
어, 새들 쫓기 위해서.
어, 그러, 아, 그렇구나. 새들 쫓으려고. 아, 그래 저기 새도 달려있고. 아, 근데 사과를 보니까 수안보를 넘어서 문경에 벌써 도착한 것 같네요.
그러게.
어, 그런 것 같네요. 어, 예쁘다. 진짜 많이 달렸다. 갑시다. 수안보 온천에 다 왔습니다.
이쁘게 찍겠습니다. 가자! 되지.
찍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되다. 오늘 참 많은 일들이 있었다.
네,
아.